안녕하세요. 다나작가 채널입니다. 사기열전 십구 범저 채택열전 달도 차면 기운다 이 편. 오기는 초나라 도왕을 위하여 법률을 세우고 지나치게 무거운 대신의 권위를 낮추며 능력 없는 관리를 파면시키고 쓸모없는 직위를 없애고 필요하지 않는 관직을 줄이고 개인의 청탁을 막았습니다. 또 초나라 풍속을 하나로 통일시키며 백성이 유세하는 것을 금하고 농부와 병사를 철저히 훈련시켜 남쪽으로는 양주의 월나라를 손에 넣고 북쪽으로는 진과 채를 병합시켜 연횡과 합종책을 깨뜨려서 유세를 일삼으며 다니는 선비들이 입을 열지 못하게 하고 당파 만드는 것을 금하며 백성을 격려하여 초나라의 정치를 안정시켰습니다. 병력은 천하를 떨게 하고 위세는 제후들을 복종시켰습니다. 그러나 공적이 이루어진 뒤에는 결국 사지를 찢어 죽이는 형벌을 받았습니다. 대부종은 월나라 왕구천을 위하여 깊고 원대한 계책을 만들어 회계의 위급한 상황에서 구천을 벗어나게 하고 망해가는 나라를 다시 일으켜 지역을 영해로 돌리며 황무지를 일구어 새로운 고을을 만들고 토지를 개간하여 곡식을 심으며 사방의 선비들을 끌어들여 위아래의 힘을 합쳐 현명한 구천을 도와 오나라 왕부차에게 받은 원수를 갚고 강한 오나라 왕을 사로잡아 월나라가 천하의 우두머리가 되는 사업을 이루게 하였습니다. 그의 공적은 너무도 분명하고 사람들도 다 그것을 믿었지만 구천은 끝내 그를 저버리고 죽였습니다. 앞에서 말한 네 사람은 공을 이루고 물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재앙을 입었습니다. 이른바 펼 줄만 알고 굽힐 줄 모르며 앞으로 갈 줄만 알고 돌아올 줄 모르는 사람이지요. 범려는 이러한 이치를 알아 초연하게 세상을 떠나 도주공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도박하는 사람을 보지 못했습니까? 어떤 사람은 크게 걸어 단판에 승부를 내려 하고 어떤 사람은 조금씩 걸어 천천히 승부를 내려고 합니다. 이것은 당신도 잘 아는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당신은 진나라의 재상자리에 앉아 계책을 세우고 조정에 머무르면서 계책으로 제후들을 누르고 삼천 이익을, 삼천의 이익을 옮겨다가 의양을 충실하게 하고 양장의 혈준한 곳을 끊어 태행산으로 통하는 길을 막고 다시 범시와 중앙시로 통하는 길을 끊어 여섯 나라가 합종할 수 없게 하고 천리나 되는 잔도를 촉나라와 한중을 연결하여 천하 제후가 모두 진나라를 두려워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진나라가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고 당신의 공로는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진나라는 조금씩 공을 나누고자 할 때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물러나지 않는다면 상군, 백기, 대부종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제가 듣건대 물을 거울로 삼는 자는 자기 얼굴을 볼 수 없고 사람을 거울로 삼는 자는 자기의 길흉을 알 수 있다라고 합니다. 또 옛글에 성공했으면 그 자리에 오래 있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전에 사람들이 화를 입었는데 당신은 어찌 그것을 이어받으려고 하십니까? 당신은 어째서 이 기회에 재상의 인수를 되돌려 어진 사람에게 물려주도록 하고 물러나 바위 밑에서 냇가의 경치를 구경하며 살지 않습니까? 만일 그렇게 한다면 반드시 백이같이 청렴하다는 이름을 얻고 길이 응후라 불리며 대대로 제후의 지위를 누릴 것입니다. 허유나 연능의 계자처럼 겸양하는 마음이 있다고 칭찬을 받으며 왕자교나 적송자 같이 오래 살 것입니다. 재앙을 입고 삶을 마치는 것과 비교하면 어느 편이 낫겠습니까? 당신은 어느 편에 몸을 두려 합니까? 지금 지위를 떠나는 게 아까워서 차마 스스로 결단을 내리지 못한다면 반드시 저 네 사람과 같은 화를 입을 것입니다. 역경에 높이 올라간 용에게는 뉘우칠 날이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오르기만 하고 내려갈 줄 모르며 펴기만 하고 굽힐 줄 모르고 가기만 하고 돌아올 줄 모르는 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당신은 이 점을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응우가 말했다. 좋은 말이요. 나도 욕심이 그칠 줄 모르면 하고자 하는 바를 알, 잃고 가지고 있으면서 만족할 줄 모르며 가지고 있던 것마저 잃는다 라고 들었소. 선생께서 다행히 나에게 말씀해 주셨으니 삼가 가르침을 따르겠소. 이에 채택을 저택으로 맞아들여 상객으로 대우했다. 며칠 뒤에 응우는 조정으로 들어가 진나라 소왕에게 말했다.
산동에서 새로 온 빈객이 있는데 채택이라고 합니다. 그는 변론에 뛰어난 사람의 사망의 사적과 오표의 공적과 세속의 변화의 밝음으로 진나라의 정치를 맡기기에 충분한 인물입니다. 신은 지금까지 매우 많은 사람을 만나보았지만 그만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신도 그만 못함으로 감히 말씀드립니다. 진나라 소왕은 채택을 불러서 이야기를 주고받은 다음 매우 기뻐하며 그를 객경으로 삼았다. 응후는 병을 핑계로 재상의 인수를 내놓고 싶다는 뜻을 밝혔다. 소왕이 억지로라도 응후를 그 자리에 머물게 하려 하나, 하나 응후는 병이 깊다고 하면서 끝내 재상 자리에서 물러났다. 소왕은 채택의 계획을 듣고 기뻐하며 마침내 그를 진나라 재상으로 삼고 동쪽으로 주나라 땅을 손에 넣었다. 채택이 진나라 재상이 된 지 몇 달 지나서 그를 헐뜯는 자가 있었다. 그는 살해될까봐 두려워서 병을 핑계로 재상의 인수를 돌려주었다. 그러나 소왕은 그를 강성군에 봉했다. 채택은 진나라에 십여 년 동안 머물면서 소왕, 효문왕, 장양왕을 섬기고 나중에는 시황제까지 섬겼다. 그는 연나라에 사신으로 갔다가 삼 년 뒤에 태자 단을 진나라에 볼모로 들어오게 했다. 태사공은 이렇게 말한다. 한비자가 소매가 길어야 춤을 잘 추고 돈이 많아야 장사를 잘 할 수 있다 라고 했는데 진실로 옳은 말이다. 범저와 채택은 세상에서 말하는 뛰어난 변사로서 어떤 경우에도 자유자재로 변론할 수 있는 유세가였다. 그러나 각국의 제후에게 유세하여 머리가 하얗게 될 때까지 알아주는 군주를 만나지 못한 것은 그들의 계책이 졸렬해서가 아니라 유세한 나라의 힘이 약하고 작았기 때문이다. 이 두 사람이 두루 돌아다닌 끝에 진나라로 들어가자 잇따라 경상이 되고 공을 천하에 떨친 것은 참으로 진나라와 다른 여러 나라의 강하고 약한 차이 때문이다. 그러나 선비에게는 역시 우연히 때를 만나는 경우가 있다. 이 두 사람 못지않는 재능을 가지고도 그 뜻을 이루지 못한 사람을 어찌 이루 다 말할 수 있겠는가. 그러나 이 두 사람도 어려운 때가 없었다며 어찌 떨치고 일어날 수 있겠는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